내 나이 23세, 예쁜 영상 하나 제대로 만들 줄 모르는 말하는 감자다. 디지털의 주교수님이 하사하신 송구스러운 과제, 사양하고 싶지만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감사히 해보려고 한다. 개인 이야기 제작 과제, 아주 야무지고 참신하게 해보려고 하다가 생각이 나지 않아 식상하게 가보려고 한다. 내가 잠깐 이야기해보려는 것은 몇 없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이다. 우선 첫 번째로 나는 술을 대단히 좋아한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묻는다면 크게 생각나는 것은 없다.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들과 기분 좋게 취해 시답잖은 이야기를 하며 자잘한 잡생각을 술과 함께 털어내는 것이 좋은 것 같다. 비록 술에 취해 전자레인지에 휴대폰을 돌린다던가,
미쳤나?
사과대 맥주 빨리 마시기 1등을 한다던가, 교수님께 뽀뽀를 하려고 한다던가, 강냉이를 머리에 뒤집어 쓰곤 하지만 아무렴 어때? 재밌으면 그만인걸.
재밌다.
두 번째로 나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 어릴 적부터 혼자 있을 시간에 그림을 자주 그리곤 했는데 그것을 계기로 지금까지 그림을 좋아하는 듯하다. 그림을 그리다 보면 재밌기도 하고 잡생각이 사라져서 좋기도 하다. 또한 예쁜 그림을 보는 것도 같은 이유로 좋아한다. 물론 취미 이상으로 삼고 있진 않지만 언젠가 돈과 시간적 여유가 생긴다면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 세 번째로 나는 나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을 좋아한다. 가족이 될 수도, 친구가 될 수도, 선후배가 될 수도 있겠다. 함께 있으면 즐겁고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 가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 덕분에 내 삶이 즐거워진다고 생각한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는 말이 있듯이 이 사람들은 나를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하다. 아무튼 생각보다 2분이라는 시간은 긴 것 같다. 앞으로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겠다.